그래서 이제 우리가 앞에서 했던 건 뭐냐면은 이제 나누는 거 배웠지. 나누는 거. 나누는 거 중에서도 나머지 정리 배웠어. 나머지 정리. 그래서 나머지 정리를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뭐냐면은 그럼 얘네로 나눴을 때마다 나머지가 얼만지 바로바로 알 수 있었어. 맞지? 그래서 계속 그거를 하다가 나머지가 영인 순간을 찾았어. 그럼 그때가 이제 인수 정리. 나머지가 영이니까 그냥 뭐 곱하기 뭐로 도나 떨어진다는 얘기. 그래서 그렇게 되는 게 뭐냐면은 그게 인수분해로 넘어가는 거지. 그렇게 되면 나머지가 없으면. 어, 그래서 일단 인수분해 제일 기본부터 한번 해보자면 인수분해 제일 기본은 뭐냐면 공통인수야. 공통인수. 일단 공통인수가 제일 먼저야. 공통인수. 그래서 여기하고 여기 보면은 공통으로 들어가 있는 게 뭐냐면 A가 제곱, B가 하나씩은 들어가 있지, 맞지? 그러면은 곱해서 얘가 나와야 되니까 여기 A, 그럼 얘랑 곱해서 얘가 나와야 되니까 마이너스 삼, B제곱 이렇게 나와야 되겠다, 맞지? 어, 그래서 뭐 곱하기 뭐 이렇게 하는 게 일단 인수분해 제일 기본이다. 공통인수. 뭐 얘도 뭐 X가 있으니까 다 묶어주면 되고, 그 다음 얘도 한번 봐보면 공통인수가 있나 없나 봐야 되는데 당연히 A, B는 당연히 아니고, 그 다음에 여기는 X인데 여기는 마이너스 X, 여기는 마이너스 Y인데 여기 플러스 Y지. 그래서 얘도 어떻게 할 거냐면 일단 똑같이 부호가 달라. 그럼 X를 먼저 이렇게 써볼까? 그 다음 마이너스를 빼볼까? 됐어. 그랬더니 공통인수가 나와 안 나와? 나와. 그러면 어, 곱해서 이거 곱해서 이거 나오게 인수분해 해주면 되겠다. 됐지 이거? 그 다음에 이 차식 인수분해도 이거 다 했었지 맞지? 어, 그래서 곱해서 이거 곱해서 이거. 그래서 에이에이 나오면 되고 육육인데 둘 다 마이너스면 되니까 A 빼기 육의 제곱 이렇게 됐어. 어, 그래서 이렇게 해주면 되는데 이거 하기 전에 이 차 먼저 확인해 볼 게 뭐냐면 이거를 제곱하면 앞에 거 제곱이랑 앞제곱 두 개랑 뒤에 거 제곱 나오지 맞지? 그래서 이거 곱해서 이거 곱해서 이거 하기 전에 일단 양끝이 제곱이 되나 안 되나 확인해 보면 얘는 이엑스를 제곱한 거고 얘는 삼와이를 제곱한 거야. 플러스일 수도 있고 마이너스도 있고, 그 다음에 얘하고 얘하고 곱해서 얘처럼 앞제곱의 두 배 나와 안 나와? 나오지? 그래서 이엑스 빼기 삼와이의 제곱 이렇게 해도 되고. 됐어. 얘 같은 경우도 일단 공통인수 먼저 봤는데 삼이 일단 보이지? 그럼 x제곱 더하기 사엑스와이 더하기 사와이제곱 이렇게 해주면 되고, 그 다음에 양끝이 제곱이 되지. 그럼 얘는 x를 제곱하고 얘는 플러스나 마이너스 이거 뭐 제곱한 거고, 그럼 여기는 앞뒤 곱 두 배, 이거 곱한 거 두 배 돼, 안 돼? 되지. 그래서 x 플러스 이와이 제곱 뭐 이렇게 해도 된다. 음. 그 다음에 제곱 빼기 제곱도 원래 곱해서 이거 곱해서 이거긴 해. 그러니까 얘도 x하고 x고 육이랑 마이너스 육인데 가운데가 영엑스야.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더하면 영 되는 거 맞지? 그래서 x 더하기 육, x 빼기 육 이렇게 해도 되긴 하는데, 이제 고등학생이 되면 이제 좀 바로바로 나와야 돼. 요거 같은 저, 이, 요런 거 같은 경우는 제곱 빼기 제곱이야. 그럼 바로 합차, 합차네. 이렇게 좀 바로바로 나와야 된다. 어, 얘도 제곱 빼기 제곱이지. 그러니까 오에이, 아니, 오에이 더하기 삼비. 뭐야? 오에이 더하기 삼비랑, 어우씨, 왜 이래, 왜 이래. 오에이 빼기 삼비 뭐 이런 식으로 제곱 빼기 제곱 좀 바로바로 나와야 되고, 뭐 이런 것도 다 할 수 있지. 뭐 다 했던 거니까, 맞지? 음. 쭉 넘어가자. 그 다음에 인수분해 이제 새로 배운 거 여기까지만 해볼까? 여기까지만. 그래서 얘는 이 차까지밖에 안 올라가고, 맞지? 그 다음에 봤을 때 제곱, 제곱, 제곱이야. 그러니까 그럴 땐 내가 확인해 볼 게 뭐냐면, 얘는 a를 제곱하고 얘는 삼비를 제곱하고 이씨를 제곱한 건데 플러스나 마이너스도 있어. 완전 제곱 먼저 의심해 보는 거야. 이거 세 개짜리. 그러면 <clears throat> 제곱, 제곱, 제곱에다가 이거 두 개, 이거 두 개, 이거 두 개가 맞나 확인해 보면 되지. 그럼 이거 두 개가 요거. 그러려면 플러스가 돼야 되고, 맞지? 그 다음 얘는 이렇게 곱한 거 두 개. 그래서 둘 다 플러스면 얘도 맞아 떨어지고, 이렇게 곱한 거 두 개 맞아 떨어지지. 그러니까 얘는 세 개짜리 제곱이지. 세 개짜리. 얘가 가, 어. 그러니까 제곱, 제곱, 제곱이 나오면 항상 그거 먼저 확인해 봐야 돼. 얘도 지금 제곱, 제곱, 제곱이야. 그러니까 a를 제곱할 수도 있고 b랑 c. 그러니까 얘네 다 풀마가 가능한데 보통 앞에 있는 건 보통 플러스로 좀 두긴 해요. 됐지 이거? 음. 그러니까 제, 제곱해서 b가 되는 게 플러스일 수도 있고 마이너스일 수도 있고, 제곱해서 c가 될 수 있는 게 플러스일 수도 있고 마이너스일 수도 있고. 그러면 그 뒤에 건 보고 이제 얘네가 플러스인지 마이너스인지 봐야 되겠다. 근데 얘는 에이비가 곱한 게 두 개가 마이너스가 생겼어. 이것도 마이너스가 생겼어. 맞지? 그 다음에 이렇게 곱한 거 두 개는 플러스야. 여기까지 됐어. 그러니까 마이너스 붙은 거를 봤더니 똑같이 b가 들어가지. 맞지? 그럼 b만 마이너스고 나머지는 플러스면은 맞아 떨어져 안 떨어져?
맞아 떨어지지, 맞지? 그래서 제곱, 제곱, 제곱에다가 이거 두 개 맞고, 이거 두 개 맞고, 이거 두 개 맞고. 됐어. 어, 뭐 이렇게 한다. 얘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 그러니까 얘네 같은 경우도 어, 뭐 여러 가지 방법 다 써도 되긴 해요. 그래서 만약에 이렇게 보이면 얘 같은 경우는 이에이랑 삼비, 그 다음에 얘는 이렇게 곱한 거 두 개 맞지? 그래서 여기까지가 이에이 빼기 삼비의 제곱에다가 여기가 마이너스 일로 묶으면 이에이 빼기 삼비 더하기 이렇게 나오지. 그럼 여기서 치환해서 들어가도 돼. 이거를 내가 잠깐 대문자 A로 바꾸면 A제곱 빼기 이에이 더하기 이렇게 나와서 A 빼기 일의 제곱인데 A가 원래 뭐였냐면은 이에이 빼기 삼비지, 맞지? 근데 A 빼기 일이니까 요게 A니까 빼기 일의 제곱 뭐 이렇게 해도 되고. 됐어. 어. 아니면 어 이거 이거 이걸로 봤을 때 얘는 이에이를 제곱, 얘는 삼비를 제곱, 쟤는 일을 제곱. 근데 얘네가 다 풀마할 수 있다는 거. 그럼 이렇게 곱한 거 두 개, 이렇게 곱한 거 두 개, 이렇게 곱한 거 두 개. 이게 마저 떨어지려면은 그러면 여기 마이너스고 여기도 마이너스면 맞아 떨어지긴 하지. 됐어. 이래도 되고 어차피 똑같이 나와. 똑같이. 됐어. 어. 그래서 무조건 한 가지만 정해져 있는 게 아니라 내가 보이는 대로 가도 상관이 없다. 어. 어쨌든 맞으면 다 맞는 거라. 음. 맞나 틀리나 걱정하지 말고 어쨌든 내가 이 규칙에 맞아 떨어져 안 떨어져 그런 거 신경 쓰면 된다. 그럼 얘도 이제 넘어가도 되겠다, 맞지? 그 다음에 이제 삼 차 있을 때 삼 차면은 이 차 넘어가는 거 조립제법 하면 된다 그랬잖아. 그래서 원래는 이제 그거 써도 되는데 하기 전에 먼저 확인해 볼 게 뭐냐면 완전 세제곱이 되나 안 되나 요거 먼저 확인하자고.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이런 거 전개했으면 앞에 거 세제곱에다가 앞에 거 제곱에다가 뒤에 거 하나가 세 개, 앞에 거 하나가 뒤에 거 제곱 세 개, 뒤에 거 세제곱 이렇게 나와 있었지, 맞지? 그러니까 요게 되나 안 되나 확인해 볼 거야. 그러니까 확인할 때 맨 끝, 맨 삼 차면 제일 먼저 확인해야 되는 게 뭐냐면 양끝이 세제곱이 되나 안 되나 확인해봐. 그러니까 얘는 x를 세제곱한 거고 얘는 삼을 세제곱한 거야. 플러스일 수도 있고 마이너스일 수도 있고. 됐어 이거? 그러니까 여기 자리는 뭐냐면 앞에 거 제곱에다가 뒤에 거 하나 곱한 게 세 개가 되나 안 되나 확인해 보면 되고, 그 다음 여기 일 차 자리는 x 앞에 거 하나에다가 뒤에 거 제곱이 세 개 있게 되나 안 되나 확인해 보고 확인해 보면 되고, 그랬더니 맞아 떨어지지. 그러니까 얘는 완전 세제곱이 맞아 떨어지는 거지. 완전 세제곱 전개하는 거랑 똑같은 거잖아, 맞지? 음. 그래서 이렇게 확인한다.
이십삼 번도 마찬가지. 조립제법 쓰기 전에 양 끝이 완, 뭐야, 세제곱이 되나 안 되나. 얘는 이 엑스를 세제곱한 거고 얘는 삼을 세제곱한 거야. 그럼 여기 자리는 앞에 거 제곱에다가 뒤에 거 하나가 세 개가 되나 안 되나. 그럼 이렇게 하면은 십이 엑스 제곱인데 세 개니까 맞아 떨어지지, 맞지? 그 다음 여기는 앞에 거 하나에다가 앞에 거 하나에다가 뒤에 거 제곱이 세 개인 게 맞아 떨어지나 안 떨어지나 확인해 보면 되지. 그럼 이렇게 곱하면 십팔 엑스인데 곱하기 삼이니까 얘도 맞아 떨어지지. 그러니까 완전 제곱 계산이 맞아 떨어지니까 얘는 이거 세제곱 한 거다. 됐어 이거? 어, 얘도 마찬가지야. 양쪽 양끝이 세제곱이 되나 안 되나. 얘는 x를 세제곱한 거고 얘는 마이너스 이를 세제곱한 거. 그러니까 요 자리는 앞에 거 제곱에다가 뒤에 거 하나가 세 개가 맞아 떨어지나 안 떨어지나. 그 다음 요 자리는 앞에 거 하나에다가 뒤에 거 제곱 세 개가 맞아 떨어지나 안 떨어지나. 맞아 떨어지지. 그럼 x 빼기 이의 세제곱 이렇게 나오지. 됐어. 그 다음 이십칠 번도 봐보면 <clears throat> 얘도 세제곱이 일단 되나 안 되나 확인해보고, 얘는 오 에이를 세제곱한 거고 얘는 마이너스 이 비를 세제곱한 거고. 그럼 세제곱 세제곱 일단 이거는 돼. 그럼 여기는 앞에 거 제곱에다가 뒤에 거 하나가 세 개가 맞아 떨어지나 안 떨어지나. 그럼 이십오 에이 제곱에다가 이거 곱하면은 마이너스 오십 에이 제곱인데 거기다 삼 곱하니까 맞아 떨어지지. 그 다음 요 자리는 앞에 거 하나에다가 뒤에 거 제곱이 세 개가 되나 안 되나. 그럼 이렇게 곱하면은 이십에다가 에이비 제곱인데 곱하기 삼이니까 맞아 떨어지지. 그러니까 얘는 어, 오 에이 빼기 이 비의 세제곱이다. 됐지? 그 다음에 이십팔 번도 한번 봐보면 얘도 이제 고등학생이면 좀 바로 봐야 돼. 세제곱 더하기 세제곱이 다 되잖아. 얘는 x의 세제곱 더하기 이의 세제곱. 그러니까 얘는 뭘 곱해서 이렇게 됐냐면 곱해서 삼 차가 나와야 돼. 그럼 일 차 곱하기 이 차. 그래서 삼 차하고 일 차는 부호가 따라가니까 앞에 거 더하기 뒤에 거. 앞에 거가 x제곱한 거, 세제곱한 거, 뒤 이 세제곱한 거지, 맞지? 그래서 앞에 거 더하기 뒤에 거. 그 다음 앞에 거 제곱 빼기 앞뒤에 곱 더하기 뒤에 거 제곱. 됐어. 그러니까 세제곱 더하기 세제곱이야. 그럼 바로바로 나오도록 연습하면 된다. 얘도 세제곱 더하기 세제곱 되지. 얘는 삼 와이를 세제곱한 거고 얘는 일을 세제곱한 거고. 됐어. 그러면 삼 차, 삼 차니까 일 차 곱하기 이 차. 앞에 거 더하기 뒤에 거, 앞에 거 제곱 빼기 앞뒤에 곱 더하기 뒤에 거 제곱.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인수분해가 된다.
음. 그러면 세제곱 빼기 세제곱도 똑같이 하는 거야. 얘는 a의 세제곱 빼기 삼의 세제곱이지. 그럼 얘도 일 차 곱하기 이 차. 그럼 앞에 거 빼기 뒤에 거, 앞에 거 제곱 더하기 앞뒤에 곱 더하기 뒤에 거 제곱. 됐어. 어, 얘도 마찬가지. 얘도 삼 엑스의 세제곱 빼기 오 와이의 세제곱이지, 맞지? 그럼 앞에 거 빼기 뒤에 거에다가 앞에 거 제곱 더하기 앞뒤에 곱, 그 다음 뒤에 거 제곱 이렇게 됐어. 어, 이렇게 한다. 음. 그 다음에 요런 거는 이 뒤에 거는 저기 나중에 오면 이거는 따로 해줄게. 어, 이거는 좀 연결된 게 좀 몇 개 있으니까 조금 몇 개 더 알아야 되는 게 있으니까 이거는 와서 하고 여기까지는 그래도 좀 이렇게 보면서 해볼 수 있을 거야. 음, 그래서 이렇게 되면 여기 또 좀 풀어봐봐, 여기도. 근데 여기서 우리가 아직 안 한 게 요거는 아직 안 했어. 아, 이건 할 수 있겠다. 어, 아직 안 한 거가 요건 아직 와서 해줘야 되고 요것도 뭐 이런 건 내가 해줘야 되고. 음, 그래서 요런 거 빼고는 뭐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됐어 이거? 어. 그 다음에 뭐 요런 거는 뭐 뒤에 복잡한 인수분해서 어차피 나오니까 어. 어쨌든 뭐 이렇게 한다. 음. 그 다음에 복잡한 인수분해도 좀 빨리 한번 해보면은 얘 전개하면 사 차야. 근데 우리는 몇 차 인수분해가 편하냐면은 이 차 인수분해가 편해. 근데 얘 실제로 전개하면 사 차지. 어, 그래서 일단 우리가 제일 먼저 생각할 게 뭐냐면 이 차가 넘어갔지만 이 차로 할 수 있을까 없을까? 그랬더니 요 덩어리가 두 개가 똑같네. 그래서 이럴 때 치환을 한다. 이 묶음을 잠깐 a라고 바꾸면 a제곱 빼기 a 빼기. 그럼 이 차로 바뀌었네. 굳이 사 차 할 필요 없네. 맞지? 그럼 곱해서 이거 곱해서 이거니까 그러니까 a 빼기 이, 그 다음 a 더하기 일 이렇게 나오지. 맞지? 근데 요 a는 원래 있던 게 아니라 원래는 이제 요거였었으니까 x제곱 이거 빼기 이, 요 a 대신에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더하기 일. 됐어. 그 다음 여기서 인수분해가 더 이상 안 될 때까지 해야 되거든. 얘는 뭐 더 이상 못해요. 앞에 거는. 이제 뒤에 거는 인수분해가 완전 제곱으로 더 되지. 그래서 더 이상 인수분해 안 될 때까지 해야 된다. 됐어 이거? 음. 그래서 얘네들이 다 치환이 나오면은, 그러니까 실제로 전개하면 이 차가 넘어가는데 이 차처럼 내가 할 수 있어 없어? 할 수 있어. 치환을 하면, 맞지? 얘도 이렇게 치환을 하면, 얘도 이렇게 치환을 하면, 그러면 실제로는 사 차지만 이 차 인수분해로 우리가 할 수가 있다. 음.
얘도 마찬가지. 이 밑에 것도 보면은 얘도 실제로 전개하면은 사 차야, 사 차. 이거 일 차를 네 번 곱하니까 사 차가 나온단 말이야. 그러니까 원래는 어떻게 해도 되냐면 싹 다 전개해. 그래서 조립제법 써가지고 해도 되긴 해. 어, 조금 불편하긴 하지만 그렇게도 뭐 틀린 건 아니야. 좀 오래 걸릴 뿐이지. 근데 우리가 이거를 한 번에 곱하진 않을 거고 어차피 두 개 두 개 곱한 다음에 어차피 전개한다고 했을 때 맞지? 두 개씩 곱해서 이 차 곱하기 이 차로 할 거거든. 그러니까 이 차 곱하기 이 차로 했을 때 내가 치환할 수 있게. 그러니까 이 차 일 차까지만 같으면 치환할 수가 있지. 그래서 전개할 때 이 차랑 일 차까지를 같게 할 수 있나 없나 한번 따져볼 거야. 됐어? 그러니까 만약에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여긴 x제곱 빼기 x고 x제곱 마이너스 오엑스 더하기 이렇게 나오니까 얘는 치환할 건덕지가 없어. 됐어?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최대한 비슷하게 나오게. 그러니까 이렇게 곱하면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이렇게 나와. 이렇게 곱하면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더하기 이렇게 나와. 됐어? 그랬더니 얘하고 얘가 똑같은 묶음이 나오죠. 맞지? 그래서 얘를 잠깐 a로 바꾸면 그러니까 이 차식 인수분해로 넘어갈 수 있다. 그래서 a 더하기 오, a 빼기 삼 이렇게 되고 맞지? 근데 요 a가 원래 뭐였어? A가 x제곱 빼기 삼 엑스였지? 그럼 더하기 오, 얘도 x제곱 빼기 삼. 음. 더 이상 인수분해 안 되니까 요대로 멈추면 된다. 됐어? 어, 그래서 얘도 좀 맞춰보는 거야. 보자마자 할 수 있으면 그건 잘하는 거고, 아니면 그렇게 되게 한번 한 번씩 좀 해보면 되지. 얘도 마찬가지로 뭐 요렇게 요렇게 원래는 다 전개하긴 해야 돼. 그러니까 이 차 곱하기 이 차로 할 건데 좀 치환할 수 있는 건덕지가 나오게. 그래서 플러스끼리 하면은 플러스는 플러스끼리, 마이너스는 마이너스끼리 하면은 똑같은 모양이 안 나오겠지, 맞지? 그래서 비슷한 모양이 나오려면 이렇게 곱하면 되겠지, 맞지? 그래서 이렇게 곱하면 x제곱 마이너스 x 빼기 십이, 그 다음 이렇게 곱하면 x제곱 마이너스 x 빼기. 그러면 여기서 요만큼 우리가 치환해서 들어가면 되겠다. 그럼 a 빼기 십이랑 a 빼기 이, 그럼 이제 전개해서 다시 해주면 되겠다. 아까 한 것처럼. 그래서 여기까지 일단 해봐. 여기까지 해보고 여기서부터는 저기 다음 거에 올려줄게. 응, 일단 여기까지 해보고 이해 안 되는 거 있으면 좀 체크해서 질문하고, 그 다음에 여기는 약간 좀 눈치 싸움이다. 눈치 싸움. 어, 잘 보고 이게 뭐 전개한 거랑 좀 비슷하지? 해보고, 삼 차 같은 경우도 어, 일단 양 끝이 세제곱이 되나 안 되나 먼저 확인해보고, 그 다음에 뭐 세제곱 더하기 세제곱, 세제곱 빼기 세제곱은 어, 고등학생은 이제 바로 알아야 돼. 어, 그래서 그렇게 좀 정리 좀 잘 해 놓으세요.